예, 뭔가 석연치 않은 배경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외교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오늘 주한 이란 대사를 불러서 항의하고 이란 현지의 협상단을 급파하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청와대는 어제 사건 발생 직후 서훈 안보실장이 관계부처 화상회의를 열었고 이틀째 NSC 실무조정회의 등을 통해 범정부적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청해부대 최영함은 오늘 새벽 호르무즈 해협에 도착해 임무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해적이 아닌 국가를 상대하기 때문에 구출작전보다는 외교 협상에 힘을 싣는 무력과시 성격이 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교부에서 TV조선 구민성입니다.
저격수 이외 사격하지 말 것.
한진텐진호 선원 여러분, 대한민국 해군입니다. 한국 해군이 도착해서 작전 중이니 안심하시고 지시 있을 때까지 안전방 내에서 대기 바랍니다.
자, 들어갑니다. 한국군입니다. 한국군입니다. 문 여십시오. 잠시 뒤로, 뒤로. 뒤로 물러나십시오. 나간다. 오케이, 1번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나간다. 고맙습니다. 두 번째.
무릎도 붙이고 이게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 이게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 반드시 이렇게.
말을 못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저희들을 반겨주신 강감찬호 전 성조 및 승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기 안 잘리게 99 나왔습니다. 감자 한 몇 개.
청해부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군 리더십 센터 석해균 선장입니다. 청해부대가 올해로 10주년째를 맞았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께서 영만리 타지에서 굉장히 고생이 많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소중한 가족들을 생각하며 조금만 힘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청해부대 10주년을 축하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청해부대 화이팅!
청해부대 장병들은 작게는 우리 해군 전력의 일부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 해외 해양에 대항에 나가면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떤 이제 국가의 기관 핵심 전력으로서 그 한 명 한 명이 우리 말단 수병에 이르기까지 그 대한민국의 정말 살아있는 최전방에 나가 있는 민간 외교관이라는 사실과 그리고 우리나라 전투부대로서 창급부대라는 사실, 그 두 가지 임무를 다 잘 해야만 대한민국의 이 국격에 맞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런 역할을 여태까지 잘해오고 있는 우리 청해부대 장병들이 정말 말할 수도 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아직도 지난 2011년 한진텐진호 구출작전 당시 최초로 우리 해군 UDT 대원과 통신하였던 감격스러운 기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당시 해적의 위협으로부터 공포에 떨던 우리 선원들에게 선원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대한민국 해군입니다. 라는 목소리는 하늘의 음성 그 이상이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국민들을 위해 힘써 주셨듯이 앞으로도 청해부대 장병들이 영원히 국민 곁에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